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친구가 미국에서 왔어요. 스파켓이 미국 갈 때마다 이렇게 도움을 받았던 친구인데 우리 사무실에 놀러 오셨어. 그래가지고 잠깐 시간 내가지고 같이 데려와서 여러분들이 라이엇사 직원분께 궁금한 점, 재밌는 질문 많이 해주시면은 그거 얘기하면서 놀려고 합니다. 라이엇 직원 게스트로 초대하는 방법 처음 봤대요.
<laughs>
우리 유니버셜 스튜디오도 같이 놀러 갔었어.
아, 맞아. 가장 처음 만난 게 우리가 유니버설
맞아, 맞아.
예, 예,
스튜디오 갔었죠.
플래티넘은 어떻게 가나요?
예?
벌써 질문이 들어왔는데?
아, 잠깐, 잠깐만.
플래티넘 어떻게 가냐고.
리그오브레전드 tier가 어떻게 되시나요?
티어는 없어요.
아,
<laughs>
어,
언네.
아이언 됐고요.
아이언. 저도 아이언이에요.
어. 저도 질문을 해야 되는 게 스티브가 나한테 늘 미국 갈 때마다 막 이러이러한 일들을 해요 라고 설명을 해줬었어. 나 아직도 모르겠어. <laughs> 도레미도 모르겠지?
보안 쪽인가?
<laughs> 나는 이런 거야. 컴퓨터로 뭔가 보안을 한다.
예.
그랬어. 맞아. 그런 거였어. 이런 느낌이야.
스파켓은 스티브가 좋지만 무슨 일을 하는지는 관심 없다. 그냥 놀자.
여러분들도 친구가 회사에서 어떠어떠한 일을 하는지 막 정확히 알아요? 나는 몰라.
라이엇 직원들 무슨 일 하는지 저도 몰라, 어쨌든.
저도 동생이 정확히 무슨 일 하는지 몰라요.
아니, 우리 엄마는 아직도 내가 무슨 일 하는지 몰라.
<laughs>
도대체 내가 어떻게 돈을 벌어오는지 몰라.
자, 스티브님 따라해보세요. 타바샤보 투바타보.
아, 이상한 거 가르치지 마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국에서 손님이 왔어요. 여기 계신 분은 이제 라이엇 본사 직원이신 스티브 님이고, 스티브?
예?
네, 그 본인 포지션 있잖아요.
네.
네.
그거 본토 발음으로 한번 얘기해 주세요.
Global Player Support Systems Administrator.
네. 네, 한국말로 하면 고객 대응팀.
네.
네.
마지막 뭐 미닛메이드요?
그러면 플레 가는 법이라도 꼭.
그걸 알았으면은 여기 스티브부터 갔겠지.
<laughs>
그리고 나한테 알려달라고 했겠지. 응.
오른 스킨이 3개밖에 없는 이유가
저는 저는 다를 좋아하는데요.
고민한다.
라이엇 직원들도 잊어버려서라고 하던데
다 샤드 그냥
<laughs> 지금 질문 하나 들어왔어요.
진짜인가요?
네.
예.
무무하고 꽝 치는 애 누구죠?
오른, 오른.
오른.
오른. 예.
오른 스킨은 도대체 왜 3개밖에 없니요?
확실히는 모르지만요. 제가 생각에는 뭐 사람들이 안 원하니까
고독은 언제나 편안하지.
막 라이엇 직원들끼리 롤 대회하고 그런 거 있나요?
오.
그럼 어느 부서가 제일 잘해요?
아,
가장 잘하는 부서가 어디예요?
게임 테스트 팀이죠.
전에 미국 갔었을 때 미국 직원들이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응.
밸런스 팀이 대부분 tier가 실버시라고.
응. 에?
뭐야, 되게 잘하잖아.
왜냐면 가장 이제 일반적인 tier인 사람들 기준으로 이거를 해야 돼서
예.
응.
아,
높은 사람도 있긴 있는데 평균 tier가 한 실버 정도 되시는다고. 스티브 본인이 리그오브레전드 코스프레 한다면 뭐 하고 싶으신지 물어보네요.
아.
아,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나 있어요.
뭐야?
빅터.
빅토르?
빅토르.
아,
예, 빅토르. 그 크리에이터 빅터.
아.
플랜을 다 짰는데 못했어요. 돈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아, 코스프레는 돈이 많이 들죠.
<laughs>
사람들이 지금 스티브한테 어울리는 코스프레를 얘기해줬는데 <laughs> 베인이랑 야스오 지금 머리 스타일 때문에
예. 아, 아,
그런 것 같아.
야스오나 베인 이거 어울린다고.
예.
다 웃고 있어, 베인.
아, 베인.
베인?
<laughs> 베인 왜?
<laughs> 베인 해볼게요.
<laughs>
달빛을 머금은 은이여.
여러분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뭐 예를 들면 라이엇의 뭐 취업 기준 같은 거 물어보셔도 되고.
아니, 내가 물어볼게요.
네.
그러면은 라이엇 지금 입사 기준이 되게 높을 것 같아요. 최종 학력. 그러니까
<laughs>
아.
대학교 뭐 이렇게 선 커트라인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없어요. 저도 대학교 안 졸업했어요.
응.
뭐 대학교에서 나왔으면 조금 더 배운 거 좀 있니까
음.
네.
볼 수 있죠.
네.
근데 사실은 필요 없어요. 특히 개발하는 사람들은 뭐 인터넷으로 다 나오잖아요.
음.
그러면 한국 사람이 미국 본사에 취업을 하려면 한 어느 정도는 영어를 해야 돼요?
좀?
사실은 그 대학교 정도 해야 되죠.
고급 영어를 구사할 수 있을 정도.
라이엇 다니면서 가장
박철우님이 도레미도 말 좀 해라! 목소리도 듣고 싶다! 그래요.
나 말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나 타이밍을 잘 못 잴 뿐이야. 지금 들어. 내가 말할 때 들으면 되잖아. 억지로 시키지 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매우 압도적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스티브 스티브, 혹시 건새우 좋아해요? 좋아하면 타샤님이 공짜로 가져다 주실 수 있으실 거예요.
<laughs> 건새우가 뭐냐면 말린 새우.
그러니까 그냥 말린 새우, 말린 새우.
말린 새우.
아,
네, 오해 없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마트 시식코너 있는 데에서
또 얘기해? 사람 질리겠다. 듣기 싫죠, 여러분?
<laughs>
이게 건새우를 이렇게 막 먹고 있었는데 몰래 먹은 거예요.
예. <laughs>
몰래 먹다가 얘가 이렇게 온 거예요. 그래서 이거 뭐해? 그래서 이거 먹어도 돼. 그랬는데 얘가 아 그래? 그걸 먹고 있는데 제가 도망갔어요. 근데 마트 직원이 아, 이거 드시면 어떡합니까? 이래가지고 이게 한 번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사람들이 나보고 건새우 도둑이라고.
그러니까 건새우 루팡.
<laughs>
아, 그건
<laughs>
응.
예.
아, 그리고 이거 참고로 시식코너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네.
스티브 형 스파켓 사무실에서 라이엇 굿즈 중에 이걸 가지고 있네라고 놀랄만한 굿즈가 있었나요?
이거 놀라지 않았어요? 이거 우리 사무실 있어요.
청동 티모.
이거 있는 거는 놀라요. 이거 어떻게
음.
네.
구했는지는 거기 나의 직원에서 받아야 되는 거고요.
음.
네.
그니까요.
예. 근데 저는 이거 티모 그거,
아, 저거 10주년.
아, 저거는 이제 롤파크
저 우리 3개나 있어요.
예, 예,
오픈할 때 해가지고 가져 받았었긴 했어요.
스티브는 저거는 없어요? 저 티모?
이거 없어요?
아.
저거 라코에서 만든 거야.
아, 이게 라이엇 코리아에서 만든 거야?
예,
그러니까 월드가 아니더라고요.
예.
네, 이겁니다, 이거.
한국에만 있는 거예요. 우리 있었으면 저는 살 거였어요.
아, 귀여워서.
예,
아.
근데 내 옆에 놓지 마. 이거 왠지 옆으로 쓰러뜨릴 것 같아.
<laughs>
응.
예.
갖다 놓을게요, 그냥.
응.
저는 이거 없어요.
아, 없어요? 왜?
요거 제가 시작하기 전에, 아, 나,
아.
아, 이게 진짜 옛날이구나.
예, 이거 진짜 옛날이에요. 딱 이 정도요.
채팅창에 뭐라고 나오니?
스티브가 갖고 싶다라고 한다면 신매님 주실 용의가
예.
이거 줄 수 있냐고?
있나요?
당연히 안 주지.
응.
<laughs> 아, 아우,
이걸 왜 줘?
뭐.
여기
여기 집 사람인데 왜 줘?
그럼 저 힙합 티모는요?
맞죠?
아니, 조직 건데 왜 줘?
아니야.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 그리고 아까 스티브 주챔 있냐고 물어봤어요.
티모 어디든지.
어디든지 가는 티모?
예. 네, 티모 거기 타투 있잖아요.
응.
그렇게 좋아요, 티모.
아, 여기 옆에 이렇게 귀여운 애가 있어.
아.
오!
아니, 내가 이거를 스티브 팔에 이거 티모 문신이 있다고 얘기를 했더니 얘들이 계속 아니래요.
네.
아니야, 내가 뭐라 그러냐면 롯데월드 너구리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티모였구나.
음, 음,
네, 티모.
저 혹시 마지막으로 뭐 하나나 두 개 정도 더 물어보시면은 질문을 하고 좀 마무리 해야겠네요.
음, 음, 음.
왜냐면 1시간 넘었어요.
혹시 그러면 그 오늘 했던 소감 같은 거 영어로 짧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Okay.
응.
So being able to see everybody again, like seeing Shinme, Tasha, and Himi, I really like it. It's something I do enjoy, look forward to whenever I come to visit Korea. Being able to talk like this with everybody, like the streaming, is also really exciting. I don't get to do this very often, so this is like a new experience. I'm glad I was able to do this.
감사합니다.
오케이, thank you.
그리고 저희를 배려하셔서 정말 정말 쉽게 얘기해 주셔서 감사해요.
네.
<laughs> 네.
영어로 말한 거지?
아씨.
<laughs>
오케이, thank you.
<laughs> 나랑 수준이 똑같구만.
임다님. <laughs> 감사합니다, 임리다님.
내년에 또 오시죠, 한국에?
잘 되면 내년 또 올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뭐 혜민이 질문 하나 해.
응.
혹시 막 귀여운 토끼 캐릭터 같은 스킨 나올 예정은 없어요?
있잖아요, 티모.
내가 원하는 귀여운 거 그거 아닌데.
오늘 이렇게 오셔가지고 저희랑 같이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뭐 다음번에 또 기회가 있어서 오시면은 롤 실력도 좀 한번 보여주시죠.
음.
타샤 도레미를 데리고 1승을 할 수 있는가 뭐 이런 거.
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마무리도 함께 해주실 수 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티브. 뭐냐면 우리가 마무리 모션 동작이 있어요.
예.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쪽 한번
예.
이렇게 한번 하고 한 번
하고
예.
찌르고 두 번째 찌르고
이쪽 하고
지르고.
밑에 한번 찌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면 스티브가 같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될 것
스티브 와!
<laughs> 이렇게?
같아요.
예.
시작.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스티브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죠?
서울 가고 미국 돌아가죠. 비행기는 7시 40분.
여기 엄청 커.
아니 뭐야, 짐 되게 많잖아.
어디 앉아서 이거 넣어야 되겠다.
자, 스티브 간다는데 섭섭해?
나도 데려가. 미국 가고 싶어요.
그럼 여기 들어가요.
잘못하면 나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되지 않을까? 포기면?
<laughs>
예전에 우리가 미국에서 돌아올 때 스티브가 끝까지 막 배웅해주고 공항까지 왔었거든.
맞아 맞아.
근데 나는 공항까지는 안 갈 것 같아. <laughs> 여기서 끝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 2, 3월 때 또 만나요. 안녕.
아, <laughs> 짐도 많아. 우리는 공항에 왔습니다.
사람들 없어요.
네. 저는 공항에 이렇게 사람 없는 거 처음 봤어요.
네.
여기로 가야 돼요? 3층. 오.
이렇게 와서 고마워요.
응? 뭐라고요?
같이 와서 고마워요.
<laughs> 뭐 의리가 있죠. 자, 저쪽으로 가시면 되죠 이제.
네.
여기로 들어가시면 돼요.
네.
고생 많았어요.
저 힘에도 고생 많았죠.
조심히 가세요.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laughs> 조심해서 가요.
네.
안녕. 스티브가 갔습니다. 좀 섭섭하네. 그럼 저도 이제 사무실로 돌아가서 방송 준비하겠습니다. 안녕. 아니 이게 아니 뭔 놈의 공항에 사람이 이렇게 없어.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되는지 방법도 모르겠어. 씨. 자, 갈 수 있을까? <laughs>